아, 안 되겠다. <laughs> 씨발, 이거 너무 많다. <laughs> 너무 많아. 어? 와, 이거 너무 많은데? 그렇지! 독식? 외창하면 죽는 거야. 헐귀신이 전사인가? 전사네. 아니, 얘네들 왜 이렇게 스턴이 안 들어가냐, 근데? 쩔었죠?
하늘, 원래 웃는 삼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안 죽죠? 대패 걸어도. 배려해야죠. 죽을 것 같죠? 그렇지. 듬뿍 다이. 가자, 너도. 어, 백업 쫄았다. 힐 백업.
홍아얼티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이 사람 윤조라, 헐리우스. 이 사람 노뮨이다.
박정한국 구이십이 이범호님 추천 감사합니다.
오호! 아따, 그냥. 재밌네. 재밌어.
치킨에커스님 추천 감사합니다.
셋, 둘, 하나, 지금!
드빌깡님 추천 감사합니다.
구울 이 사람은 랩 좀 되나? 턴이 안 들어가네. 그렇지. 야, 아워 쩔었다, 베르. 아니, 톡을 하고 가야지.
감사합니다.
<laughs> 톡을 하고 가야지. 아이씨, 톡을 못했어. 갔다, 이거. 스턴팅이야, 스턴팅. 죽여. 아니, 유백님, 칼 빼면 안 되고. 이, 어? 이거 칼 뺀 거 같은데. 이씨. 긁어! 긁어! 그렇지! Good! 야, 역시 용기사 긁어버리니까 가는구만. 에? 아, 삥났어.
갔다 이거. 그렇지. 오, 나카오야 또. 아, 좋았어, 좋았어. 멋졌어. Good. 카오 풀지 뭐. 여섯 시만 쓰면 안, 쓰면 안 돼요. 여섯 시는. 뮨이네. 뮨이야. 조심하세요. 뮨이에요 이거. 대패 왔어요. 안 돼, 안 돼. 너무 버텼다. 너무 버틴다. 너무 버틴다. 오케이, good. 왔다. 타이밍 봐라. 벨, 벨. 그렇지, 다이. 갔다, 이거. 그렇지, 다이. <laughs> 일단 또 안 튕겼어. 우기르가 안 보여. 안 보이니까 안 튕기네. 좋네요. 우기르가 보이면 렉 생기는데 몹이 너무 많아가지고 수치 이만에 들어왔죠? 지금 삼만 풀었어. 마단으로 잡는데도 잘 잡히네. 손상도 안 되고. 원래 손상 되는데 여기는 손상이 안 되나? 손상이 안 되네요. 인체도 웨폰 한번 해주고. 하프를 입고 있으니까 이제 M이 안 차네. M을 빨아서 힘업을 좀 해야 되겠는데. 자, 라플 일만 돌파, 만 오천 돌파.
드레이크만 잡으면 만피 될 것 같은데? 오케이, 드레이크 다 잡았다. 이제 피 안 단다. 누가 이렇게 아이스를 날리지, 근데? 아, 프리섭 아닙니다. 본섭이에요. 프리섭이 아니고요. 크리섭입니다. 크리섭. 발음을 정확하게 해야지. 프리섭 아닙니다. 크리섭입니다. 크리섭. 종료 이 분 남았대요. 경기 종료 이 분 남았대요. 그러면 말라까지 못 채울 것 같은데? 이 분밖에 안 남았어요, 이제. 일단 뭐 중요한 거는 약 별로 먹지도 않았잖아요. 약도 안 먹고 요렇게 나풀 채우고 경험치 먹으면 완전 짱이죠. 물론 랩이 돼야 되겠지. 어. 장비도 좀 되고 랩도 돼야 되겠지. 바포를 안 잡았어야 돼. 어. 바포 안 잡았으면 말라 됐을 것 같은데. 근데 이거 M을 주는 몹이 정해져 있어. 다 주는 게 아니고 M 주는 애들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M을 그렇게 많이 주진 않네.
거름느리님, 양손님 추천 감사합니다.
주는, 주는 몹은 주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아프지? 뭐 때문에 이렇게 아픈 거야? 갑자기 아프네?
도망자 천이백삼십삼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이리스인가?
오, 끝났다. 클리어. 안 죽었어, 여러분. 깨지는 못했지만 비록. 예. 클리어. 기란 무한대전 혼자 깰 수 있다? 없다? 어, 깰 수 없다. 버틸 수 있다? 없다? 버틸 수 있다. 라풀 삼만 채, 사만 채우고 왔어, 사만. 라풀 사만 채우고 약도 별로 안 쓰고.